밸런스 프로그램은 7가지 종류의 운동을 수행하며 기능적 코어 운동은 4가지 종류의 운동을 수행합니다. 해당 운동들의 기본적인 목적은 스프린트, 탑승, 주행에서의 proprioception, 즉 움직임에서의 평형, 균형 등의 근신경계적 감각 습득과 체간의 동적 안정화 향상, 신체에 요구되는 spiral chain의 활성 및 발달입니다. 밸런스 프로그램은 경사판, 반원판 위에서 운동을 진행하며 발 내재근 강화, sprinting 가속 시 필요한 발목 움직임의 모터 컨트롤 및 무게 중심을 전방으로 하여 수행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였습니다. 보수볼, 밸런스 폼, gym ball 등의 도구를 이용하여 불안정한 지면을 제공하였으며 그 위에서 halo, 골반 컨트롤, T-balance, overhead press, medicine ball 던지기 등의 움직임을 수행함으로써 다양한 자극에 대하여 감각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트레이닝하였습니다. 기능적 코어는 기초 코어로 정적인 코어 활성화 및 근지구력 발달을 위한 운동 프로그램이 선행되었으며 점진적으로 주기화를 따라서 밴드와 런지 움직임을 결합하거나 또는 보수 gym ball 밸런스 운동을 통하여 동적 안정화 향상을 목적으로 수행하였으며 reverse woodchop 움직임으로 spiral chain 근력 발달, back extension 상태에서 medicine ball을 활용한 코어 근력 및 파워 향상 등을 목표로 트레이닝하였습니다.